챗지피티로 촉발된 생성 인공지능 경쟁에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가 참전합니다. 메타를 이끄는 마크 저커버그 씨이오는 이십사 일 새로운 대규모 AI 언어 모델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로그램의 이름은 라마인데요. 이 언어 프로그램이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에게 비영리적 라이선스로 제공될 것이며 AI 응용 프로그램을 연구하는 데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새로운 AI 언어 모델은 구글의 AI 프로그램 람다와 같이 텍스트를 읽고 요약하거나 번역하고 문장을 생성할 수 있는 인공지능 툴을 말합니다. 챗지피티와 구글의 새로운 검색 엔진 바드를 구동하는 기반이기도 하죠. 저커버그는 엘엘엠은 텍스트 생성, 대화, 문서 요약뿐만 아니라 수학 정리, 단백질 구조 예측과 같은 더 복잡한 작업에 이르기까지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설명했습니다. 메타에 따르면 라마는 적은 매개 변수로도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라마는 여러 용량으로 제공되는데요. 그중 십삼 비 모델의 경우 매개 변수가 백삼십억 개로 백칠십억 개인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 쓰리를 대부분의 벤치마크에서 추월했다고 말합니다. 덕분에 피씨나 스마트폰 같은 개별 기기에서도 챗지피티와 같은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죠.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한 기욤 램플 컴퓨터공학 박사는 이 언어 프로그램은 대부분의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메타 자체 언어 모델인 오피티나 지피티 쓰리보다 뛰어난 성능을 발휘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초거대 에이아이와 이를 활용한 생성 AI 분야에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발빠르게 시장에 뛰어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이미 선두권을 노리며 접전을 펼치고 있고 이에 위기감을 느낀 메타도 이들을 뒤쫓기 시작한 겁니다. 메타는 그동안 AI 챗봇인 블렌더봇, 대규모 언어 모델 오피티와 갤럭티카 등을 공개하며 AI 연구 개발을 꾸준히 해왔지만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즉 경쟁 구도를 뒤엎기 위해 강력한 승부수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의미입니다. 메타의 참전으로 인해 빅테크를 중심으로 한 AI 전쟁은 더욱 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천문학적인 컴퓨팅 비용인데요. 초거대 에이아이를 운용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AI 반도체는 물론 클라우드 컴퓨팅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존 헤네시 알파벳 회장은 지난 이십이 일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AI 검색 방식을 활용하기 위한 비용은 기존의 키워드 검색보다 열 배 이상 더 든다고 밝히기도 했죠. 따라서 향후 경쟁의 관건은 답변의 품질을 보장하면서도 비용을 줄이는 것이 될 전망입니다. 메타의 주가는 이십사 일 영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한 백칠십 점 삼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주요 지수가 일제히 하락하며 증시가 하방 압력을 받은 영향인데요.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종합주가지수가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나름대로 선방한 셈입니다. 여기에는 메타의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일부 반영된 것으로 보이죠. 만약 메타가 향후 AI 분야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다면 주가를 견인할 모멘텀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